음. 그 이런 거잖아요. 어떤 것이든지 뭘, 뭐 어떤 물건이 존재하려 그러면 뭐 그 장소가 비어 있어야 돼요. 지구가 있으려면 지구를 차지하는 공간이 비어 있어야 돼. 뭐든지 비어 있어야 뭐가 쓸모가 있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마음이 다른 생각들로 가득 차 있으면 다른 사람 말이 안 들어와. 그렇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 비어 있어야 뭐가 들어와서 아, 그걸 깨닫게 돼. 비어서. 그러니까 공이 제일 중요. 모든 것은 모든 것은 공이 비어 있음이 쓰임을 당하는 거지. 비어 있지 아니하면 참 쓰레기야, 쓰레기. 어느 곳에든 그런데 공이 비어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든지 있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이 컵에 컵이 왜 쓰임이 있습니까? 이 안이 비어 있으니까 물도 덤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 컵을 여기 옮길 때 이 여기 있는 비어 있음이 따라오냐? 아니야. 공이 비어 있기 때문에 없는 곳이 없어. 일로 옮겨도 공은 또 여기 그대로 있어. 그죠? 여기 <clears throat> 이 컵이 여기 있을 때는 쓰임을 받다가 자리 옮겼다고 쓰지 못한 게 아니잖아요. 공이 이 비어 있음이 따라오는 게 아니라 원래 여기 있었던 거야. 어느 곳에든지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공을 깨달으면은 모든 것이 다 가능해져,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하늘에 파란 하늘에 구름이 없는 게 아니야. 구름이 다 지나가고 천둥 치고 번개도 치고 그래. 근데 그게 하늘에 걸려 있지 않잖아요. 지나가는 거야, 그게. 지나감을 보면은 지나가는 것 때문에 내가 그 겁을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지나가는 건데 뭐. 내가 아파. 지나갈 건데 뭐. 그죠? 하늘이 구름이 끼인다고 하늘이 겁먹지 않아. 그래서 그걸 무유공포라고 해요. 신무가에 무가애가 아무것도 걸려있는 현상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아 이게 그냥 다 지나가는구나. 그걸 딱 바라볼 수 있으면은 바라볼 수 있는 힘, 아, 저 구름을 누가 바라보고 있나? 내가 바라보고 있어. 내가 바라보고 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나라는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clears throat> 구름을 상대적으로 볼 수 있으면은 구름 때문에 겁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무유공포라 그래. 무유공포. 오늘 공부할 게 그겁니다. 228페이지, 229페이지 무유공포야. 네. 오덕성공, 깨닫는다. 성, 참 내가 정말 참 나는 비어있어. 그죠? 공이야, 공. 내 마음이 가득 비어있으면은 어떤 말을 해도 아, 그게 그러냐? 또 이런 말 들어도 아, 그게 그러냐? 이해가 되잖아요. 제자리를 잡잖아요, 그게. 그죠? 그렇죠? 내 마음이 다른 건 내 마음이 그걸 뭘 해석을 하기 시작하면은 삐뚤어져. 그 오덕성공, 참나가 비어있다는 걸 깨달으면, 진공임을 깨달으면 동서불변, 동쪽과 서쪽이 뭘 구분할 필요가 없어. 남북 불분이야. 남북을 가를 필요가 없어. 여기 있는 컵 안에 있는 여기 허공하고 여기 허공하고 뭐가 다르냐? 똑같아. 예. 불수명암지소구다. 받지 않는다. 불수 받지 않는다. 명암지 밝고 어두운 장소에 구애되지 않는다. 이 말씀이죠. 내 마음이 비어 있으니까. 내 마음이 비어 있는데 그것들이 다 지나가는 거야. 지나가는 일에 내가 걸려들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명, 불수, 명암, 지소구에. 받지 않는다. 명암, 어둡고 밝음에 밝음에 구속되는지 않는다. 이런 말이죠. 구속됨을 받지 않는다. 지구가 차지하고 있는 이 허공이 지구 네가 왜 여기 있냐 막 시비 안 걸어. 그죠? 그렇잖아요. 이 허공이 <clears throat> 이 컵이 있는 허공이 이 컵 보고 네가 왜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느냐 안 그래. 모든 게 <clears throat> 불허, 불여만법이래. 불여만법이 이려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불여 함께 하지 않는다. 만법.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거를 짜가지 않는다 말씀이죠. 그죠? 우리는 내 어떤 사람이 나보고 네 문제 있다 이러면은 그걸 붙잡아갖고 그 문제 있다고 하는 그 말을 배필로 삼아서 막 씹고 또 씹어. 그죠?
밤에 <clears throat> 생각만 좀 이상한 생각만 들었다 그 생각을 배필로 삼아가지고 밤새도록 잠 못 자. 불여만법이래야. 어떤 법이든지 이어 짜가지 않아. 아, 이게 그냥 파란 하늘에 지나가는 것들인데 그걸 붙잡고 같이 살라고 덤빌 이유가 없죠. 그죠? 내 그 무반려 오고 가는데 아무 반려가 없어. 돈을 붙잡는 것도 아니고 명예를 붙잡는 것도 아니고 명예하고 살라고 그러지도 않고 돈 갖고 살라고 그러지 않아. 왜 그런가? 필요할 때 올 건데 뭐. 그러니까 불안 불능도 어떤 눈으로 봐도 보이지가 않아. 어떤 눈으로 봐도 이 컵 안에 있는 빈 공간이 보이지 않아요. 상독행 상독보 언제든지 혼자 가고 혼자 혼자 가. 나는 <clears throat> 뭐 누구하고 같이 갈 필요가 없어. 언제든지 자유스럽고 스스로 있는데 뭘. 그죠? 아, 제일, 제일 부자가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제일 부자입니다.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 근데 그 나이가 들수록 혼자 안 있으려고 별로 짓을 다 해요. 혼자 있는 걸 피하려고. 근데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은 모든 것이 자발적으로 찾아와. 그러니까 상독행, 상독보야. 항상 홀로 행하고 홀로 걸어. 자유라, 자유. 발자는 동유열반요다. 그렇게 깨달은 사람은 열반도를 함께 걸어. 그러니까 그렇게 깨닫고 보면은 내가 독행, 독보를 하고 보면은 옆에 석가모니도 계시고 예수님도 계셔. 그렇죠. 같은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혼자 외로워서 미치는 게 아니고, 어? 석가모니가 옆에 계시네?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옆에 있어. 지난주에 내 능경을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이야, 석가모니가 직접 지금 나를 가르치고 계시네.
예, 달자 동유열반로야. 상천앙 상천앙 지무공. 하늘을 쳐다봐도 끝이 없어. 상천앙, 하늘을 위로 쳐다보고 하늘을 바라봐도 지무공이야. 무궁해. <clears throat> 끝이 없어. 입지 거지무공. 땅 밑을 파고 들어가도 끝이 없이 들어가. 그 한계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하늘을 봐도 그렇고 땅을 내려다봐도 나를 막을 게 아무것도 없어. 무유공포, 내 마음이 확 비어서 참나가 원래 공이구나. 이걸 진공이구나. 이걸 깨달으면 그렇다 말이죠. 산하 석벽, 산과 강, 바위와 절벽, 지수화풍, 땅과 물과 불과 바람들, 어차종래, 오차왕래, 총무장애다. 산이든지 강이든지 돌이든지 절벽이든지 땅이든지 불이든지 물이든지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왕래하는데 아무 장애가 안 돼. 예수나 석가모니가 이걸 깨닫고 지금 나한테도 오고 어디도 가고 어떤 장애도 없이 내가 <clears throat> 경전을 읽고 있으면 오셔서 이렇게 설명을 해줘. 알겠나 이러면서. 스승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습니다. 부동도량. 이 도량에서 움직이지 않고 이걸 다 알아. 문 밖을 안 나가는데 천하 일을 다 알아. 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일찰나간 주변법계야. 눈 깜짝할 사이에 우주 끝까지 가. 주변 법계, 주유 법계야. 법계를 주유한다. 다 노닌다 이 말이죠. 그죠? 측장행천리야. 손가락 탁 한번 뒤집는데 요 순간에 천리를 가. 내가 진공임을 깨달으면 그렇다 이 말이죠. 회정전사비. 탁 돌아갈 때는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 같아. 회정전사비다. 날아가.
음양 불능변청이에요. 음과 양이 나를 바꾸지가 못해. 음양이 제일 기본적인 변화가 음양의 변화잖아요. 낮과 밤의 변화고 어두움과 밝음의 변화인데 음양 불능 천변이야. 음양도 어떤 변화도 나를 바꿀 수가 없어. 사성육범 국의 불능등이야. 사성육범 네 명의 성인이나 하여튼 여섯 가지의 범인들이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 깨달음. 우리 부처가 와도 예수가 와도 내 참 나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진짜 능엄경 보면서 그 전짤 몸에 전율이 일어나더라고. 석가모니가 나는 내 안에 있는 불성을 끄집어내 좋은 걸 만드는 니는 왜 악한 걸 만드는 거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안에 이걸 가지고 내가 나쁜 짓을 할 때 하나님이 절대로 안 막으세요. 아, 쳐다봐. 결과는 네가 감당해야지. 그죠? 근데 나를 인정하기 시작하면 당신이 활동하기 시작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정과 사랑으로 움직이지 분노로 움직이지 않으세요. 성경에서 진노의 하나님이다 하는 그거는 정신병자들이 하는 소리라고. 천성분화하 1,000명의 성인이 와도 나를 바꿀 수가 없어. 나를 바꿀 수가 없다 이 말씀이죠. 1,000명의 성인이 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내가 진공이라고 그러면 내가 하나님과 하나라고 그러면은 1,000명이 와서도 그 사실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그죠? 그런 것만 아니라 1,000명이 와도 내가 최신인 걸 바꿀 수가 없어. 나는 성경에 의하면은 세상이 창조적이 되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어. 그러니까 세상의 시작 전부터 내가 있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해서 수억 번 윤회를 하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윤회를 해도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셔. 가만 돌아설 때까지 기다리고 계셔. 우리가 끔찍스러운 삶을 사는 겁니다. 무가무애 걸려 있는 것도 없고 장애될 것도 없어. 무가 이거는 가는 이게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다. 무애에는 방해가 된다. 장애가 된다. 걸, 그러니까 내 원래 파란 하늘에는 걸려 있는 것도 없고 하늘에 장애될 게 없는 거잖아요.
장급여연, 영원히 같아. 장급, 장급, 영원히 여연 같아. 변하지 않아. 예. 환작, 이걸 일러서 뭐라고 그러냐 이러면은 자재 대각금선이라고 그런다. 자재, 자제하다. 스스로 있는 거다. 이 자제함을 내가 깨달았어. 아, 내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하나였던 존재야. 자제하는 그걸 대각 깨달았어. 그래서 금선이라면 부처를 얘기하는 거다. 자제 대각 금선이야. 자제한 걸 크게 깨달은 부처가 나오구나. 격의 초불 월조지인이다. 격에 넘어가 버렸다. 내 앞에 부처라는 사람도 스승이라는 사람도 다 넘어가 버렸어. 그러니까 제가 한 번씩 얘기했듯이 불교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스승을 만나면 스승을 죽여라. 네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네 안에 있는 거다. 네 안에. 격에 초불조 초불 월조지인이야. 부처를 넘어가고 스승을 넘어간 사람들. 결정무의다. 결정이 돼서 이게 의심이 없어요. 이제. 그렇죠. 이 먹고 나를 찾는데 이 의심이 없어서 그랬어요. 결정무의야. 결정적으로 무의, 의심이 사라졌어. 그걸 구경원각. 마지막으로 깨달은 거예요. 변십방과 없는 곳이 없. 십방에 동서남북 사유상하 이 십방에 있어. 그죠? 이 허공이 없는 곳이 없잖아요. 이 컵을 여기 있어도 허공이 있고 여기 있어도 허공, 어느 컵을 어느 곳에 갖다 놔도 그 안에는 비어 있어. 허공이 없는 곳이 없으니까. 공이 없는 곳이 없으니까. 요견 차인마, 이런 사람을 보고 싶으냐? 이렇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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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지에 도달한 사람을 보고 싶으냐? 보고 싶죠, 그죠? 백두동자 유지유장, 백두정 동자, 머리가 하얀 소년이 지식이, 지혜가 뛰어난다. 이 말은 이걸 비유를 하는 겁니다. 백두종단의 말은 파도로 얘기를, 파도가. 파도가 여기 치고 저기 또 파도가 끝이 없다 이 말이죠. 백두종자 유지장, 반야 삼경 도묘망. 밤새 흰머리 파도가 한국에서 태평양으로, 태평양 끝에도 흰 파도가 치고, 그죠? 여기도 흰 파도가 쳐. 그렇죠. 부산 앞바다에 치는 흰 파도하고 태평양 끝에 가서 파도 친 흰 파도가 끝에 가면 같은 거잖아요. 같은 근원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바다 촥 끝에 가면 근본이 같아. 그래서 반야삼경 도무유명이에요. 바다를 그냥 잠깐 지나가 버린다. 이문왕래 무간단. 왔다 갔다 왕래하는데 아무런 끊임이 없어. 불수강자 여분아. 그렇게 백두종다가 바다 끝에서 와서 가는데 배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분황 웃기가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끝에 나를 깨달으면은 배도 필요 없고 뭐 물에 뜨기 위해서 어떤 도구도 필요 없어. 그래서 그 화엄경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영여시래. 그죠? 바다를 갖고 이해하면 하라. 바다 표면이 엄청나게 그게 태평양에 뭐 부산 앞바다하고 로스앤젤레스 앞바다하고 그게 엄청나게 큰 것 같아. 근데 끝에 내려가면은 일미진 일체진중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영여시. 요 끝에 가면은 점 하나에서 그게 다 수렴이 돼. 그래서 일미진중 함시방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한 점이 어디냐? 내 안에 내 안에 요 한 점이 우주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우주의 시작과 끝이 내 안에 있는데 돈 몇 푼 갖고 만족해야 되겠습니까? 만족도 안 될 뿐더러 돈 몇 푼 갖고 그걸 붙잡는 순간에 이걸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죽었지.
반야심경 스케일 좋죠, 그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에 내가 생겨가지고 이제까지 헤매고 있어. 그러니까 태초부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이 창조 중에 내가 했는데 이제부터 그걸 모르고 이제까지 쌓은 게 내 가슴에 얼마나 많이 쌓여 있겠습니까? 그죠? 그 쌓인 것을 없애는, 그 쌓인 것으로부터 해방되는 게 이거 뭐 그 수행이고, 이런 책을 읽으십시오. 그래야 이 여기 있는 게 씻겨 나가. 그래서 이 오늘 이 말씀처럼 아, 내가 막 두려워하고 이러는 것들은 그 현상하고 나를 일치시켜서 두렵지. 딱 떼놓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져. 그렇죠. 망해. 회사가 망하고 뭐 다 망해. 회사는 망하나도 나는 안 망해. 그렇죠. 회사가 망하더라도 내가 최신 성은 안 망해. 하여튼 내년에는 이 훈련을 이 길로 가면은 하나님이 너무 자기를 인정해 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님도 정신없이 우리한테 복을 줄 거예요. 그죠?
아멘.
<laughs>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하면 내가 뭐 황홀하잖아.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뭘 주는지 모르게 막 주실 거예요. 예. 그런 복이 내년부터 있을 겁니다. 하여튼 신년 초에 뵙시다.
아멘.
고맙습니다.
아멘.